이 문서는 문화 제국주의와 미디어 제국의 형성에 대해 체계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먼저 제국주의의 개념을 바탕으로 문화제국주의의 등장 배경을 설명하고 이어서 미디어 제국주의의 개념과 특징을 살펴봅니다. 특히 폭스뉴스 사례를 통해 거대 미디어 기업이 막강한 영향력과 편향된 보도로 인한 문제점을 구체적으로 보여줍니다. 이를 통해 미디어 제국주의가 언론의 자유를 위협하는 요인이 될 수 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소개글에 있는 링크로 확인해주세요.